안녕하세요. 꽃게삼촌입니다. 현재 서천홍원항 판장업소입니다.
시간 7시 좀 넘었고요. 1차 경매 시작됐습니다. 저희 배가 오늘 좀 늦게 들어와서 영상을 좀 늦게 찍었거든요. 가격 시세는 제가 이따 쇼츠로 올려드릴 테니까요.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갑오징어, 대하, 뭐 병어 많이 깔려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전부 다 대하, 오징어도 씨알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. 오징어. 꽃게는 이제 장맛배들이 바람이 불어서 많이 못 나간 것 같아요. 오늘 꽃게 양은 조금 줄은 것 같네요. 네. 그리고 활꽃게를 이제 판매를 하는데 지금 이제 추석 전이라 가격이 많이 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월요일 날부터는 택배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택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전화도 깔렸네요, 전화. 네? 이쪽 안 봤어요. 아직 안 봤어요, 이쪽은. 소라. 오늘은 그래도 보편적으로 많이 깔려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, 내일 오셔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격 시세는 제가 이따 쇼츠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